오케이.
빨리
저걸로 빠개야 돼.
그냥 손으로 안 되나?
응.
오, 됐다. 근데 너무 많아서 <laughs> 리액션을 못 하겠는데?
어.
남았어, 빨리 해야 돼. 아, 왠지 아까보다 크더라. 금방 드릴 수 있어요.
다라다라다다다. 뭐가 뭔지 몰라요.
아, 너무 재밌어 정말.
와, 어떻게 또?
계좌이체 가능합니다.
나 계좌이체 하겠습니다, 사장님.
계좌이체.
부탁드릴게요.
나야?
어.
나야, 레알, 레알, 레알.
나야. 야, 이거
아니, 이거 내가 내려온 거야. 아, 내가 내려온 거야.
아니, 나잖아.
나 진짜 레알 이 정도.
아니, 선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
나 내려온 이거 나야.
이거 나잖아. 쳤어, 쳤어. 소리 났어, 소리 났어. 한 장 남았다.
나냐?
너야, 너. 야, 이제 1, 2등만 정하면 돼.
야, 새끼. 와. 나 티클 모아 티클인데 큰일 났다. 나 또 할 것 같아. 간다.
Yes, yes. 내놔, 당장 내놔.
어쩐지 손목이 조직이 아프더라.
사양.
나 당연히 필요해.
난 안 먹어. 와, 와, 신기해.
또 부상이야. 손톱 잘라, 이 새끼야. 나 내가 같은 곳만 찔러 지금.
야, 너무 더워. 여기 에어컨 없어. 아, 너무 눈물 나.
지금 한겨울이야, 얘들아. 소리 좀, 소리 좀. 8번 둘 다 준다니까 그냥 그만하자. 나도 하고 싶어 게임. 야, 800원 둘 다 줄게.
혼자 다 먹고. 와. 겉에는 크림 하나도 안 남고.
먹방 같군. 근데 하나가 먹었잖아.
내가 뭘 먹었지?
야, 근데 너 아까 초코 시럽이 있어서 별로 맛이 없다.
그래서 생크림 있는 데만 먹었어.
진짜 근데 원래 생크림이 있으면은 약간 이렇게 겉에 나눠주고 이렇게 먹는 거거든.
그래? 나 허니브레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몰라.
근데 그 가운데 있는 생크림을 제가 다 먹었네.
그러네.
가운데 파였지?
다 파먹었어.
야, 지금
이거 맨 앞에. 1.
오.
맛있어?
오. Damn it, damn it.
도전 정신 따윈 없다. Get out.
여러분, 저는 지금 일이 끝나고 친구 집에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빠더너스의 5단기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를 아시나요? 그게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한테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는 약간 그런 영상이거든요. 요즘 제가 빠더너스에 빠져서 자기 전에 영상을 보고 자는데 어쩜 제 감성과 글이 딱 들어맞는지 제가 지금 5단기 장항준 감독님 편을 보고 그 다음 편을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올라올지 너무 기대가 되고, 안경 쓰는 사람들의 이 고충 아시죠, 여러분? 앞을 잘 보려고 안경을 썼는데 앞이 안 보여. 내 맘이야. 아니, 내가 길을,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주 다 깨부숴? 그냥 깨부숴버려. 그냥 다 깨부숴. 너 핸드폰 어디 놨길래?
너 앞에.
어, 그러네. <laughs> 우리 있어 보여. 있어 보여. 멋쩍.
아무거나 먹어. 어차피 이거 다 마실 거니까. 치즈랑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먹을래?
응.
아! 에그타르트 맛있는데.
주기 싫어?
아이씨, 제대로 만드네. 내가. 와.
아니, 너가 아, 에그타르트 맛있는데
야, 안 되겠다.
가로 열고 주기 싫은데 가로 닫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내가 무슨 헐, 조승우 나오네?
조승우가 주인공이거든?
잘 나왔어?
너?
응.
응. 아, 이거 너 있잖아.
지금 왜 저래? 왜 그래, 너? 정지훈.
응.
아씨, 왜 저래? 이 있잖아, 정지훈.
응.
얘가 짠돌이라고 뭐 그 뉴스 났었는데 허위사실.
응. 오바네. 빠더너스 봐야 돼.
그게 뭔데?
빠더너스 몰라?
이대로 먹으면 되겠다.
아, 근데 음료수를 왜 못 바꾸는 거야? 난 사이다 판데.
아, 그래?
어, 지금 되게 영혼 없던 거 알지?
<laughs> 나도 인정해. 먹자. 저기서 먹는 게 더 편한가? 어떻게 생각해? 저기가 더 편하지?
어. <laughs> 좀 높네.
근데
나경이가 떡 만든 거 같은데?
아닌데? 약간 나 지금 방금 침 나올 뻔했어.
아니야. 내가 달건이 생활을 17개 시작했다.
짜증나. 몇 번 본 거야?
셀 수 없어.
감사해요.
어? <laughs> 너가 왜 감사?
그냥 해봤어. 어. 이거 그 별그대다. 어때? 나 진짜 잘 잘랐지?
대박.
그치?
대박.
그래서 뭔가 건졌는데 안 건진 느낌.
바닥에 눈이 쌓이진 않았고 지금 지나가는 남자 머리 위에 쌓였다 눈이.
개웃겨. 조심해, 미끄럽겠다.
보이지가 않는다.
눈이 많이 와요. 어, 이게 안 보여? 왜 그래?
눈 대박.
듯이 와. 와, 이거 우산 안 쓰기도 <laughs> 우산 안 쓰기도 쉽지 않은데.
It's really you strolling by. If I hear a melody.